하나님 말씀 시편 칠십칠 편, 시편 칠십칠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칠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셀라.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여 싸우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셀라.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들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지나간 세월을 기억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시는 고난의 밤에 부르는 노래라고 제목을 붙일 수 있는 시입니다. 이 시는 바벨론 포로 상황을 연상케 할 정도로 지금 절망적인 환난 가운데 처해서 하나님께 부르짖기는 하는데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지어진 시가 오늘 본문의 시로 보시면 됩니다. 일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자, 시인 자신이 이제껏 기도를 했지만은 하나님의 응답은 없어요. 오히려 밤중 같은 고난이 계속 되는 거예요. 그럴지라도 자신은 어떻게 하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계속 하나님께 기도하겠다. 그런 의지가 지금 일 절에서 표현되고 있는 겁니다. 계속 그렇게 기도하다가 보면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다 라는 거죠.
여기서 음성이라는 단어 있지 않습니까? 이 음성이라는 단어는 크게 소리를 높이는 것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말이 음성이라는 단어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시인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았지만 자신은 큰 소리로 부르짖으면서 응답하실 거라고 믿고 지금 기도한다라는 겁니다. 아, 우리가 지금 알 수 있는 것은 이 시인이 스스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아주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시인의 기도에 그간 침묵하셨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도 지금 시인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거라는 지금 의지를 피력하고 있는 게 일 절의 이야기입니다. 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환난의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clears throat> 여기서 주를 찾았다라는 단어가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말입니다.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겠다라는 아니했다라는 것도 기도를 쉬지 아니했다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밤이라는 단어는 상징적인 단어로 앞에 환난의 날과 같은 의미입니다. 환난의 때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인은 환난의 날에 하나님의 응답을 지금 기대하면서 쉬지 않고 기도하였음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했다라는 이 고백은 이미 이 세상 누군가로부터 위로받기를 위로받고 안정 얻을 단계를 지금 넘어서는 어떻게 보면 극심한 고난에 처해 있음을 보여주는 단어가 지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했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시인이 진정한 위로를 받으려면은 지금 자신이 당면한 이 문제가 해결되어야 되는 거예요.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는 사람들의 위로라는 건 전혀 무의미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위로를 구하지 않고 지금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다라는 것이 지금 이 절의 이야기인 거죠. 자, 내용 관찰 문제 일 번을 보시면 시인이 고통스러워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 칠 절에서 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자, 여러분, 여기서 시인이 고통스러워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지금 눈앞에 보이는 환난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게 아닙니다. 시인의 질문을 한번 잘 살펴보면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 환난에 대해서 전혀 무관심한 것처럼 보이는 그 상황, 이 상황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겁니다.
지금 시인이 보기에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이스라엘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지 않고 계신다라고 여겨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신 건 아닐까? 의심이 들 정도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인이 고통스러워하는 겁니다. 그의 고난과 그의 고난과 그 하나님의 침묵 앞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신 것은 아닌가, 이런 의심, 그 의심이 지금 그로 하여금 고통스럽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자, 내용 관찰 문제 이 번을 보시면 시인은 무엇을 하고 있으며 계속해서 무엇을 하겠다고 선포합니까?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신 것은 아닌가? 지금 이 시인은 의심하고 있습니다. 의심하고 있는 가운데 시인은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 의심을 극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옛적에 행하셨던 일을 회상하겠다. 하나님께서 옛적에 행하셨던 그 일을 회상하겠다. 지금 기억해내겠다 선포하고 있습니다. 먼저 삼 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자, 여기서 일반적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면은, 하나님을 기억하면 마음이 안정되고 힘을 얻어야 정상이잖아요. 그런데 시인이 지금 하나님을 기억하는데 뭐예요? 힘과 위로를 얻는 대신에 어떻대요? 근심에 휩싸이게 됐다라는 거예요. 왜요? 계속된 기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침묵하시니까. 하나님이 침묵하시니까. 지금 그러니까 마음에 지금 근심에 휩싸이는 겁니다. 심령이 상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계속된 침묵은 그에게 불안감을 심어주는 겁니다. 이 불안하다라는 이 말은 지금 소란하다, 동요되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금 오랜 침묵으로 인해서 하나님에 대한 이 시인의 믿음이 막 흔들렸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 마음에 불안하고 요동, 요동치는 겁니다. 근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침묵으로 인해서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하고 마음에 막 의심을 갖기 시작한 겁니다. 그 결과로 마음이 지금 근심하고 마음이 상하게 되었다. 지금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시작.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자, 이런 마음의 근심, 마음의 상함이 잠도 이룰 수 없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몸에 상처가 나면은 쉽게 잠을 이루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근심으로 인해서, 마음이 상함으로 인해서 잠을 이룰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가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 그 마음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의심 때문에, 그 의심 때문에 지금 하나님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한 그 의심이 그로 하여금 잠을 이루지 못하도록 하는 거죠.
자, 오 절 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여 싸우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자, 여기서 보면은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여 싸우며, 그 다음에 밤에 부른 노래를 기억하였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시인이 마음에 근심하고 지금 심령이 상해서 잠을 이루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뭘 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과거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푸신 은혜, 그때 불렀던 감사 찬양, 이것을 회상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인이 이처럼 하나님께서 과거에 자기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회상하는 것은 지금의 현, 현재 상황과 그때와는 너무도 다르기 때문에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고난 중에 시인은 지금 도움을 호소했지만 응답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특별히 지금 과거 다른 시인의 상황으로는 극심한 어떻게 보면 신앙적 회의에 빠져 있는 겁니다. 그런 시인의 회의에 빠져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지나간 세월들, 또 밤에 부른 노래, 이걸 지금 기억해내면서 다시 한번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자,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시작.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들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리이다. 자, 시인이 낙심해서 하나님을 의심하고 절망에 빠지게 된 원인이 어디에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나의 잘못이다. 자기의 잘못임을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그러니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곧 천지의 주재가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권능을 행하, 행사하시던 때, 특별히 자기 백성을 향해서 큰 은혜를 베푸시던 때, 그때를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시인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위해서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베푸셨던 그 일을 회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인은 하나님이 정말 자기 백성에게 구원의 구원의 은총을 베푸신 그 일을 회상하는 것은, 그런 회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신을 버리신 것은 아닐까라는 그 의심, 이 의심을 의심할 정도로 그 연약해진 믿음을 회복해내기 위해서 지금 이런 기억, 기억해내는 거예요. 회상해내는 겁니다. 자기 백성에 대한 과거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 이것을 회상해냄으로써 지금 현재 극심한 환난 가운데 처한 자기 자신도 하나님이 버리지 아니하셨고 반드시 구원하실 거다. 그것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회복해내기를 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인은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리이다. 지금 하나님까지, 하나님을 의심하기까지 한 이 자신의 이 신앙의 연약함, 이 연약함을 극복해내기 위해서 지금 뭘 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행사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신 그 모든 일에 대해서 묵상하고 되뇌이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들을 기억해 내겠다. 지금 이런 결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연구와 묵상 문제 삼 번입니다. 시인은 왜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것 같은 절망 속에서도 그분을 기억하겠다고 거듭해서 말하고 있습니까? 자, 하나님께서 과거에 이스라엘을 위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이것을 생각해낼 때 그 하나님을 의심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의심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과거에 이스라엘을 위해 역사하셨던 그 때를 기억해내는 겁니다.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인은 하나님을 의심하기까지 한 이 자신의 신앙의 연약함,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 그 모든 일들을, 그것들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되뇌이고 생각해내고 기억해내고 묵상하는 거예요. 그 결과 이제 우리가 내일 보겠지만은 십삼 절을 한번 다시 한번 십삼 절 한번 보실까요? 십삼 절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니까? 자, 여기서 주의 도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행사와 하나님의 섭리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거룩하다는 말은 정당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삼 절의 고백은 뭐냐면 하나님은 그 모든 행사에 있어서 흠이 없고 완전하시기 때문에 온 우주에 하나님, 하나님의 비길 만한 다른 신이, 큰 신이 없습니다라는 신앙 고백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불과 조금 전까지만 해도 하나님에 대해서 막 의심을 품었던 이 시인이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건 아닐까? 은혜를 베푸심을 다 한 건 아닐까? 인자하심은 끝난 건 아닐까? 막 이렇게 의심을 품었었잖아요. 그 시인이 이 모든 행사가 정당합니다. 완전합니다. 하나님과 비길 만한 그런 신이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고백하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옥 밑바닥까지 떨어졌던 그 시인이 이제는 천국으로 오르는 그 놀라운 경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이처럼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된 거예요? 어떻게 마치 죽었던 것 같은 그의 신앙이 이렇게 놀랍게 회복될 수 있었던 겁니까? 그 비결이 뭡니까? 바로 앞에서 얘기해 보았던 것처럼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고 이게 묵상하고 주의 행사를 깊이 생각한 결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행사에 대해서 참으로 깊이 되뇌이고 생각하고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하나님에 대하여 확고한 믿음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믿음이 죽은 것 같이 된 사람이라도 그 믿음의 불씨가 꺼지지 않고 살아있다면 그 행사를 깊이 묵상함으로써 작은 불씨에 기름을 부은 것과 같이 그 믿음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기억해내고 그분의 행사를 끊임없이 되뇌이면서 묵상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죠. 느낀 점 사 번입니다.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회상하고 되뇌이는 시인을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우리가 아무리 힘든 때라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신 그, 그 모든 일들을 우리가 생각해낸다면 그 모든 절망을 극복해낼 수 있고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의심을 이겨낼 수 있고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우리 안에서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행사는 언제나 완전합니다. 하나님의 그 모든 일들은 궁극적으로 다 선을 지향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비록 당시에는 이해할 수 없어요. 불합리해 보여요. 그러나 우리가 다 지나고 놓고 보면 어때요? 그 모든 일이 얼마나 완전합니까? 얼마나 선한 일입니까? 우리가 다 경험해 보지 않으셨습니까? 야, 그러니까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부유하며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다라는 이 바울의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의 그 선언처럼 하나님의 행사는 우리 인간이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는 당시에 우리가 그 일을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믿음으로 고백해야 돼요. 그래, 하나님은 언제나 그 하시는 일이 선하시고 완전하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반드시 선을 이뤄내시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내고 성경은 그것을 분명하게 증거해내고 있으니 그 하나님의 행사를 우리가 깊이 진지하게 묵상한다면 당장은 지금 다 알 수 없지만 그 하나님의 행사로 인해서 내 마음에 생겼던 불신의 마음, 의신의 마음 다 떨쳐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금 확고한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죠. 시인의 그 자신의 거듭된 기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침묵하신 것처럼 느껴져 하나님에 대해서 지금 의심하는 마음을 가졌지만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진지하게 묵상할 때 그런 침묵조차도 하나님의 그 부요하신 지혜에서 비롯되었음을 궁극적으로 자신의 유익을 위한 것임을 그 사실을 깨닫고 우리가 내일 보는 그런 또 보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지난날 교회와 우리에 대하여서 행하신 일을 우리가 진지하고도 깊이 있게 묵상하는 시간들, 또 생각하고 기억해내는 시간들을 우리가 많이 가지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고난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생길수록 하나님의 그 행사를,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우리가 묵상하기를 힘쓰는 자리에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신앙이 다시 한번 뜨겁게 불타오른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결단과 적용 오 번입니다. 나는 어려움을 당하거나 영적 침체에 빠졌을 때 어떤 방법으로 극복합니까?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 오늘 무엇을 하겠습니까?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거나 영적 침체에 빠졌을 때 과거에 우리를 우리 가운데 행하셨던 하나님의 그 행사들, 여기까지 이끌어 오셨던 하나님의 그 선하신 손길들을 우리가 되뇌이고 묵상하고 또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그 선하신 행사들을 끊임없이 묵상하는 자리들 우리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을 기억해낼 때 우리의 마음의 그 모든 의심들은 다 떨쳐낼 수 있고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일하실지에 대한 기대와 소망, 그러면서 우리의 기도가 다시 한번 의지적으로 불타오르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될 걸 믿습니다. 그런 자리에 우리 모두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소서. 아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며 오늘 수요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상을 당한 우리 김효진 권사님 가정을 위해서, 위로를 위해서, 그리고 특별히 그 가정의 믿음의 역사를 놓고 오늘 발인과 하관의 모든 장례 절차를 놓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